고1 3월 모의고사 40번 같이 보자. In the course of trying to solve a problem. 이제 일련의 과정. 뭔 어떤 과정이야? 시도하는 과정이지. Try 다음에 to부정사. 여기는 전치사 있으니까 동명사 붙은 거고. 시도하는 과정인데, 시도하는 것의 과정인데 해결하기 위해서 시도하는 과정. 실질적으로 to부정, 뭐, try가 동사고 to부정사가 목적어지. 해석은 뭐뭐하기 위해서로 해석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도하는 것의 과정에서 with an invention, 뭐를 글쎄 뭐를 가지고서? 발명품이 가진 문제네. 발명품이 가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결하는 것을 시도하는 것의 과정에서 너는 may encounter, 뭐 할지도 모릅니다. Encounter, 맞닥뜨릴지도 모릅니다. A brick wall, 벽돌을 맞닥뜨릴지도 모른대. 뭐의 벽돌이냐면 resistance, 저항이지, 저항. 그치? 은유적으로 표현한 거고 저항의 벽을 벽돌을 만날지도 모릅니다. 벽돌 벽에 마주칠지도 모릅니다. 뭐 했을 때? 네가 try 다음에 또 다시 to 부정사 시도할 때, 뭐 생각하려고 시도할 때. Think는 항상 하나의 동사로서 your way 목적어 나오겠지. 네가 너의 길을 생각하려고 시도할 때, 너의 길을 어떻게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거지. Through 뭘 통해서? 문제를 통해서. 그 문제를 통해서 논리적으로 너의 방법을 방식을 생각하려고 시도할 때, 그죠? 어떤 문제를 논리적으로 내가 생각해 나가려고 애쓸 때 이 말인 거야. 그지? 그때 뭐 한다고? 벽돌벽 그 저항이라는 그 벽에 맞닥뜨리게 될지도 모른다고. Such logical thinking, 그와 같은 논리적 사고라는 것은 is a linear type, 선형의 과정입니다. 선형적 과정이다. 선형적 과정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거. 1 다음에 2가 일어나고 2 다음에 3이 일어나고 3 다음에 4가 일어나고. 그러니까 우리가 조리법 레시피 같은 것들 라면 끓일 때 뭐 물 넣고 스프 넣고, 그지, 끓이고 뭐 끝인가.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게 선형적인 거야. 순차적으로 일어나지, 순차적으로. 그럼 비선형적인 건 어떻게 한 거야? 이 순서대로 가는 게 아니라 비선형적인 건 1 다음에 3으로 갔다가 뜬금맞게 A라는 애로 갔다가 다시 2로 돌아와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창의적 과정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전부 다 창의적인 건 뭐 비선형적인 거고 그 다음에 논리적인 일들, 기본적인 일들, 우리가 현재까지 나와 있는 모든 논리적인 구성 요소는 선형적인 요소지. 선형적 과정이지.
그치? 그래서 논리적 사고라는 것은 선형적 과정이다. 그리고 컴마 찍고 그 선형적 과정은 which 주격 관계대명사 단수니까 uses 사용합니다. Our reasoning skill, reasoning 추론하는 기술을 말하는 거지. 목적어. This works 이것은 작동합니다. Fine하게 잘 작동한다고. 뭐 했을 때? We are operating 우리가 작업하는 중일 때 in the area 어떤 지역에서 뭐의 지역보다는 분야나 영역 정도가 되겠네. 뭐의 분야나 영역이야? Of what we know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의 분야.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주어가 동사는 것의 분야 되겠지. 전치사 뒤에 쓰인 목적격 관계대명사 절 되겠네. 혹은 우리가 알고 있거나 혹은 have experienced 현재까지 경험했던 것의 분야가 되겠지. 그런 분야에서 작업할 땐 잘 작동한다고. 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면 순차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알고 있잖아. 경험해봤던 것도 좀 더 순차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여서 알고 있잖아. 선형적 과정으로 해결이 된다 이거야. 그러나 핵심은 여긴 거지. 그러나 뭐 했을 때 we need to 부정사 해석 뭐뭐 할 필요가 있다로 되지. 동사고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으로 목적어야. 처리할 필요가 있을 때, 다룰 필요가 있을 때 deal with는 to부정사의 동사로서 뒤에 목적어 이렇게 가지고 있을 수 있지. 새로운 아이디어, 그다음에 새로운 information, 새로운 정보, 아이디어, 그리고 어떤 관점 이런 것들을 다룰 필요가 있을 때 주어 동사 목적어 그럴 때 linear thinking 선형적 사고는 종종 will come up short, 그지? Come up short, up short 한다는 거 무슨 말이야? 이거 외우자. 충분치 않다고. 충분하지 않다. Up short 된 거다. 충분하지 않습니다. 동사 come up short 합니다. 그다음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creativity 창의성은 by definition 정의상 정의로 내려볼 때 정의에 의해서 정의상 뭐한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The application 적용 뭐에 대한? 새로운 정보에 대한 적용. 그치? To old problems 뭐에 대한? 아이고, to 전치사네. 오래된 문제들에 대한 새로운 정보의 적용과 그리고 the concept 그런 개념 혹은 구상 of a new viewpoint and ideas 새로운 관점과 아이디어의 구상 이런 것들을 포함한다고. 누가? 창의성이란 게.
그지? 기존 문제에 대한, 오래된 문제에 대한 새로운 정보의 적용과 새로운 관점과 아이디어의 뭐 컨셉, 그치? 그런 개념, 구상 이런 걸 포함합니다. For this, 이것을 위해서, 이러한 창의성을 위해서, this가 가리키는 건 창의성 되겠지. 너는 will be most effective, 가장 효과적이 될 것입니다. 만약 뭐뭐 한다면, 그치? 조건문이지. 네가 배운다면 to operate, 운영하는 것을, 사용하는 것을, 운영하다, 사용하다, operate 하는 것을 in a non-linear manner, 비선형적 방식으로, 그치? 작업하는 거. 여기서는 작업하는 것을 배운다면 너는 가장 효율적이 될 것이라고. That is 하면 뜻 자, 즉 다시 말해서, 즉 다시 말해서 use 사용해라. Your creative brain, 너의 창의적인 뇌를 사용해라. 그치? 너의 창의적인 뇌를 사용하는 것이다 이거지. Stated differently, 이것도 언급되어진다 다르게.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야? 다시 말해 또 나오네. 다시 말해서 만약에 네가 생각한다면 in a linear manner, 선형적 방식으로 생각을 한다면 you will tend to be, 너는 뭐뭐하는 경향이 있을 거다지. Tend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Be conservative, 보수적으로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죠? Tend가 요거 하나의 tend to 동사 원형까지 뭐뭐 이 동사 원형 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보자고. 그래서 얘를 하나의 동사로 본다고 하면 뒤에 conservative가 이 be동사의 보어로 쓰인 거지. 너는 보수적으로 되는 경향이 있고 그리고 뭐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동사원형 1번에 keep 동사원형 2번이겠지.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다. 계속해서 ing다. keep 뭐뭐 ing. 아이고, keep이라고 쓴 거야. 계속해서 ing 하다니까. 넌 계속해서 ing 하려는 경향이 있대. come up with 고안하다, 떠올리다지. 고안하다, 뭔가를 생각해내다, 떠올리다. 기술을 떠올릴 것이다. 계속해서. 어떤 기술이냐면 which하고 주격 관계대명사로 기술들 꾸며주는 거지. 얘가 누구 꾸며? Techniques 꾸며주면 되겠네. 어떤 기술들이야? Are already known.
be동사 플러스 pp. 이미 알려져진 그런 기술들을 계속 생각하려고 할 거라고. 선형적 사고는 뭐야? 순차적으로 하는 거고 논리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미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머릿속에서 계속 떠올린다는 거지. 창의적인 거에서는 힘들 수 있지. This of course, 이것은 물론 is this is just what you don't want. 그치? 그냥 딱 바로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just는 부사로 바로 네가 don't want 원하지 않는 그것입니다. 요 전체는 이 is의 보어절이 되겠지. 그건 네가 원하는 게 아니다. Logical thinking은 works well, 잘 작동합니다. 뭐와 함께? Familiar problems, 익숙한 문제들. 아까 나온 old problems하고 똑같은 거지. But 그러나 falls short in. 자 보자. 아까 우리가 come up short 했잖아. 불충분하다고. 똑같아. Falls short in. 짧음 속에 떨어진다고. 이거 똑같은 표현. 불충분하다. 그럼 불충분합니다. 뭐가? Dealing with, 다루는 것에는 불충분합니다. 동사 하나의 큰 동사로 보고 dealing with 목적어. 다루는 거, 뭐를 다루는 거? 우리가 동명사지만 deal with 하나의 동사잖아. 얘도 목적어 가지고 있을 수 있지. 새로운 아이디어를 다루는 데는 뭡니다? 불충분합니다. For which, 예를 들어서 for which하고 creative thinking. 아이고. 여기서 새로운 문제를 다루는 것, which가 가리키고 있는 선행사를 좀 찾아보자고. 여기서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다루는 것, 이 전체를 다 잡았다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새로운 문제를 다루는 것에 의해서, 그지? 혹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위해서 이렇게 해도 되겠네. 아이디어 잡아도 되고. Creative thinking, 창의적인 생각은 is needed, 뭐 되어진다고? 필요로 되어진다고. 여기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 Come up with, 떠올리기 위해서, 생각해내기 위해서. 당연히 to부정사의 동사로서 뒤에 목적어 드리고 있지. 뭐를 생각해내기 위해서? 창의적인, 혁신적인 해결책들을 생각해내기 위해서 필요로 되어집니다. 까지 보면 되겠고, 여기도 컴마 찍었으니까 누구? 계수용법이고, 얘가 꾸미는 대상은 new ideas라고 보는 게 맞겠네. 새로운 아이디어를 위해서 창의적인 생각은 필요로 되어진다. 그치? 뭐 하기 위해서? 그치? 뭐 혁신적인 해결책을 생각해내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41, 2번으로 넘어가 보자.